안녕하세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주시 운정 4동에 위치한 11개 동 88세대의 다세대 주택으로는 파주와 고양시에서 일군 브랜드인 삼성캐슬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이 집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정상적인 문이 달린 방을 복층도 아닌 기준층에 무려 4개나 들어가게 만들었더라고요. 물론 방이 크고 작음이 있고 보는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정도는 다르겠지만 이런 시도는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수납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가격이 다른 현장보다 조금 높은 편인데 집의 퀄리티가 매우 훌륭하다 보니까 대부분 인정해 주시는 편입니다. 1층은 테라스 타입, 2층, 3층은 일반 타입, 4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 복층은 아직 공사가 많이 안 되어 있어요. 그러나 완성 전이지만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선택은 가능하십니다. 지하 주차장이 있는 동도 있고 없는 동도 있고 포룸 타입이 있고 쓰리룸 타입도 있어서 혹시라도 방문을 하시면 모든 타입을 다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편의점과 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운정4동 행정복지센터는 도보 6분, GTX를 환승할 수 있는 서해 대곡선이 연장 운행되는 운정역과 내년 오픈 예정인 운정 스타필드는 거리가 1.4km, 도보 포함 버스로 7분, 서울 문산고속도로 북고양 IC는 자차 5분, 제1, 2 자유로는 자차 10분 소요됩니다. 소사 대곡선은 안산 원시부터 부천 소사를 지나 고양시 대곡을 거쳐 운정역까지 운행되는 노선이에요. 대곡역은 GTX와 3호선이 환승되는 역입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한 부천 지역으로의 이동도 아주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이 동네로 이사를 결정하신 상황이고 이 동네에서 집을 보고 계신다면 도로 상황이 좋지 않은 야당동의 중심부보다는 상지석동과 접한 야당동의 테두리 부분이 도로가 훨씬 더 괜찮아서 저는 이왕이면 이쪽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 보실 집은 모델하우스로 사용하는 집인데요. 48평형이고 테라스 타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이고요. 이쪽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버스 정류장, 편의점이 나옵니다. 여기서는 이제 동해 전체 모습이 다 보이질 않는데 뭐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뒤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동수가 좀 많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지하 주차장이 있는 동도 있고 없는 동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동은 지금 지하 주차장이 있거든요. 내려와 볼게요. 여기 램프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오시면은요, 지하 주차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면수는 전부 8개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이쪽을 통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1층으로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계단이 없는 이런 상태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요, GS 엘리베이터라는 제품이 설치되어 있고요. 13인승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엘리베이터 사이즈가요, 아주 좋아요. 지상에서 집으로 들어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이제 계단을 몇 칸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자, 현관의 크기는 어느 정도냐 하면은요, 이 정도가 됩니다. 이 정도면은 성인이 한 3, 4분 정도 계셔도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은 신발장이 왼쪽, 앞쪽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층고도 높고 수납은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문은 3연동 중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브론즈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집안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길쭉한 복도 형태로 되어 있죠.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멋진 수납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아래쪽까지요. 여기 복도 공간에도 이렇게 수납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복도의 좌우 측면도요. 이쪽은 전부 시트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은 전부 타일 마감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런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 벽지는 아무래도 오래되면 좀 때도 타고 잘 안 닦이고 좀 그런 면이 있잖아요. 자, 이제 방이 4개나 되는데 어느 정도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보시는 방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침대, 책상 요 정도 충분히 놓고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안쪽에 조금 들어와 보면 여기 한 명이 쓸 수 있는 이렇게 한 통 반짜리 이런 붙박이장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는요, 각 구역마다 다 별도로 되어 있으니까 안 쓰시는 곳은 끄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안쪽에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왼쪽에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도 먼저 보셨던 방하고 좀 비슷비슷한 크기입니다. DP되어 있는 상태를 보시고 아, 이 정도 크기가 되겠구나 하고 한번 감을 잡아보시기 바래요. 여기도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 들어와서 문 뒤쪽을 보면 야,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을 따로 만들어 놓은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구조를 만들었는지, 정말 누가 설계를 했는지 한번 보고 싶어요. 자, 이제 조금 이동을 해보면 여기에 이제 마스터룸이 있는 이런 구조인데요. 자, 여기 안방도요, 이 정도면은 뭐 사이즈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침대는 여기는 지금 더블인가 이게 뭐 무슨 사이즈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두 명이 누울 수 있는 정도 크기의 그 침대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느낌인지 한번 이렇게 딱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층고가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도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드레스룸이 별도로 또 있어요. 자, 일단 화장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방에서 쓰는 화장실 치고 이 정도면 화장실이 작지 않죠. 그리고 이제 베이지 톤의 타일이 사용이 되어서 안방이 뭔가 따뜻하고, 이 화장실이 따뜻하고 약간 온화한 느낌이 드는 그런 화장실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는 뭐 샤워 용품이나 이런 제품들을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래쪽을 보니까 구배가 굉장히 잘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물이 아주 잘 빠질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드레스룸은 바로 왼쪽인데요. 붙박이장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이 뭐 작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도 환기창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요거 시스템 선반 다 설치되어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쓰시는 거니까 오셔가지고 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기는 각 구역마다 다 따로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여기 앞에도 바로 또 있어요, 방이. 자, 이 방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다른 데는 다 스윙 도어, 그러니까 여닫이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방 중에 지금 이 방이 제일 작은데요. 여기는 뭐 서재 용도로 사용을 하시거나 뭐 미취학 아동이나 아직 아이가 어리다 그러면은요, 그래도 잠자는 용도로는 충분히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여기는 에어컨은 들어가 있지 않네요. 자, 이런 형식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메인 화장실, 공용 화장실이 여기 이렇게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 공용 화장실 사이즈 좋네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그렇게 턱도 좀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아까 우리 안방 화장실에서 본 것 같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죠. 여기는 지금 타일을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해 가지고 뭔가 시각적으로 이렇게 눈에 딱 띄는 듯한 이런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래서 메인 공간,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가 지금 이제 거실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거실 같은 경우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공기청정기까지 전부 그 전열 교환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집은 바닥은 전부 보시다시피 반짝반짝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에 있는 문으로는 이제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가 이렇게 이렇게 기역자로 만들어질 예정이에요. 테라스는 아직 다 만들진 않았는데 이것도 미완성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밖에서 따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텔레비전은 뭐 이쪽에 놓으시면 되겠죠. 아트 월 아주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돌아보면 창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아치형으로 잘 만들어져 있죠. 뭐 앞에는 아주 전면창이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의 그 거실을 쓰실 수 있고요. 이어서 주방을 보여드릴 텐데, 야, 주방도 사이즈가 절대 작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DP가 돼 있는 것처럼 식탁을 이런 식으로 놓고 쓰셔도 되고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놓고 쓰셔도 한 4인용 정도는 이 왔다 갔다 동선에 전혀 걸리지 않게끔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뭐 수납 아주 엄청 많죠. 여기 냉장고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쪽도 다 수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부장은 없는 스타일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메인 쿡탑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가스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거 전기 별로야 그러면 가스 연결해서 쓰시는 거는 굉장히 쉽죠. 여기 싱크 볼 이렇게 아주 큰 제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런 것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 수납장을 이렇게 딱 열어보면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보이시죠? 요 수납장이 밖으로 딸려 나오는 이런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요 수납장이요, 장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움직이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중량이 나가는 것들은 좀 보관하기가 조금 부담스럽고요. 가벼운 물건들을 좀 적재하시면 좋은데, 이렇게 문이 열릴 때마다 밖으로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쓰기는 편하나 저 안쪽 공간이 약간은 좀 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뒤로 돌면 다용도실 있어요. 세탁실. 자, 이 정도 됩니다. 여기 보조 주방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 가스레인지가 들어와 있네요. 2구짜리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탁기까지 있으니까 뭐 풀옵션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다용도실 이 높이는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다용도실에도 수납이 좀 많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자리 이렇게 높은 부분을 이용을 해서 작은 수납함 같은 거 만들어서 쓰신다 그러면은 뭐 수납도 충분히 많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집도 역시나 촬영하기 전에 여기저기 많이 열어보고 닫아보고 이렇게 꼼꼼히 쳐다봤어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보니까요, 실링 처리가 아주 꼼꼼하게 잘 돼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창호 역시도 위아래 직각이 잘 맞게끔, 그리고 프레임에 떨림이 없게끔 시공이 대체적으로 잘 돼 있다라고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열리지 않는 이런 창들도요, 요 위쪽은 이렇게 열리는 구조고 아래는 안 열리는 건데, 요런 창들도 프로젝트 창으로 해가지고 아주 기밀이 좋게끔 이렇게 시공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아직 그 테라스가 완성은 아니지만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집 안에서 이쪽 문을 통해서 나와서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나와 보니까요, 여기가 높아요. 이대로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못 쓰잖아요. 그래서 쓰실 수 있게끔 높이에 맞춰서 데크 시공 다 해드린다고 하니까 이렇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집에서 사용하는 테라스의 크기는요, 여기 끝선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제가 서 있는 이쪽 자리까지 해서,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저기 경계석이 하나 있습니다. 저기까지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를 보고 한 가지 마음에 드는 점이 뭐가 있었냐면, 여기가 만약에 흙이다, 그런데 이 위에다 그냥 데크를 설치했다 그러면은 잡초, 풀 이런 거 어떻게 하시겠어요? 도저히 관리 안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콘크리트로 아예 포장이 딱 돼 있기 때문에 풀이 날 염려가 전혀 없다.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바닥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데크를 어쨌든 높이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릴 거니까 반려견이 있다거나 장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거나 아니면 화분이 많아서 밖에 이렇게 좀 꺼내야 된다거나 이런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잘 보셨습니까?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